맥콜은 한국의 토종 음료로서 그 역사는 무려 40년이 넘었습니다. 일본에도 수출되고 있고요. 제조사 일환은 통일교 계열인데 종교적인 이유로 불매운동도 있었고 한동안 제조를 하지 않은 적도 있습니다. 맛은 보리 추출액과 탄산 섞은 맛인데 쉽게 말해서 콜라에 보리차를 섞은 맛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콜라나 사이다에 인스턴트 커피 또는 믹스커피를 섞은 맛이라고도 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콜라에 커피 음료를 섞어 마시네요. 호불호가 갈리는 맛이기도 합니다. 과거엔 유사한 제품이 많았습니다. 보리텐, 보리보리, 비비콜. 근데 나 이거 어떻게 다 기억하고 있지? 맥콜에 소주를 섞으면 흑맥주 같다고도 합니다. 이건 제가 오늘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소주뿐만 아니라 맥주도 섞어보겠습니다. McCOL 3리터에 소주 한 병을 섞었을 때 도수 2% 정도이니 비율에 따라 도수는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 전에 맥콜의 비타민 함유에 대해 잠깐 이야기해 볼게요. 일반적인 탄산음료는 섭취 시 건강이 걱정되기도 한데 의외로 맥콜에는 비타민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어쩐지 한동안 마셨을 때 뭔가 기운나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맥콜의 비타민 양은 오렌지 주스의 6배, 비타민 음료보다도 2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McCOL 한 캔에 들어있는 비타민 B1과 B2 함유량은 각각 하루 권장량의 80%와 75%가 들어있으며 여기에 비타민C 함유량은 250ml 기준 60mg으로 무려 1일 권장량의 75%에 달합니다. 조절만 잘해서 마시면 오히려 건강한 탄산음료가 될 수도 있겠네요. 자, 이제 한번 섞어보겠습니다. 우선 맥콜에 소주를 비슷한 비율로 섞어보겠습니다. 비율을 몇 번 조절해 봤는데 그렇게 좋은 맛과 느낌은 아닌 것 같네요. 이제 맥콜에 맥주만 섞어보겠습니다. 단맛 때문에 맥콜은 맥주보다는 조금 덜 넣어봅니다. 맛있습니다. 맥주 맛과 McCOL 특유의 약간 쓴맛, 살짝 달콤함이 어우러져서 만족입니다. 흑맥주의 맛도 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McCOL, 소주, 맥주를 모두 섞어보겠습니다. 다양한 비율로 해봤는데 괜찮은 편입니다. 오늘 테스트에서 공통적으로 맥콜은 조금만 섞는 게 좋았습니다. 저는 애주가이고 특히 소맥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단 음식은 그리 선호하지 않는 편이고요. 오늘 테스트에서 개인적으로 느낀 건 비율을 막론하고 순위를 매겨보겠습니다. 3위 McCOL 플러스 소주, 2위 McCOL 플러스 소주 플러스 맥주, 1위 McCOL 플러스 맥주입니다. 개인적으로 맥콜과 맥주만 섞었을 때가 1위인데요. 이왕이면 맥콜은 조금만 넣기 추천합니다. 일반 흑맥주와는 또 다른 맛이 있는데 저는 만족했습니다. 웬만하면 맥콜은 원래 그대로 드시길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